식당과 마트가 없는 섬마을 주민들은 일상에 큰 불편을 겪을 수밖에 없습니다. 먹고 싶은 음식이 있거나 필요한 물품이 있으면 배를 타고 육지로 나가야 하기 때문인데요.
네, 최근 서산에서 드론을 활용해서 섬 주민들에게 필요한 물품을 배송해주는 서비스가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. 정호석 기자가 전해줍니다.
스마트폰 앱을 활용해 치킨을 주문합니다. 주문을 확인한 직원은 식당으로 전화를 겁니다.
어, 양념치킨 한 마리, 후라이드 한 마리 이렇게 주문 부탁드릴게요.
일반 가정에서 음식을 주문하는 과정과 큰 차이가 없습니다. 하지만 치킨이 도착한 곳은 선착장. 치킨을 드론에 달린 바구니에 담아 날려보냅니다. 치킨을 실은 드론은 먼 바다를 향해 날아갑니다. 드론의 목적지는 서산의 고파도. 육지와 약 칠 킬로미터 떨어져 있어 배를 타고 식당까지 이동하면 한 시간이 훌쩍 넘습니다. 하지만 드론을 활용하면 주문 삼십여 분 만에 음식을 받을 수 있습니다.
저희가 주문해서 오는 데까지 한 이십 분 정도 소요가 되고, 또 여기서 보내는 고파도까지 보내는데 한 십일 분 또는 십이 분 정도가 걸리게 됩니다. 그래서 도합 한 삼십 분 정도 소요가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
고파도에는 백여 명이 거주하고 있는데 식당과 약국이 없습니다. 또 생필품을 파는 가게도 약 팔 년 전 문을 닫아 주민들의 불편이 큰 상황. 하지만 지난달 십삼 일부터 서산시가 드론 배송 서비스 상용화 실증에 나서면서 드론이 주민들에게 필요한 음식과 생필품을 배송해주고 있습니다. 서산시는 매주 이틀, 하루 네 번 섬으로 드론을 보내고 있는데 주민들에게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. 평소 배를 타고 나가야만 먹을 수 있는 음식을 편하게 먹고 필요한 생필품도 앉아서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.
평소에 우리들이 족발이든지 탕수육, 짜장면, 통, 통닭 이런 걸 시켜 먹어야 하는데 못 시켜 먹었잖아요. 자기 앉아서 이렇게 시켜 먹을 수 있다는 게 얼마나 좋은 거예요. 그래서 드론으로 있다는 게 이게 그게 하나가 좋네요.
서산시는 내년부터 배송 물품을 확대할 계획입니다. 또 의약품 배송을 위해 보건복지부, 서산의료원 등과 협의를 하고 있습니다. 고파도에 물건을 배송하고 돌아오는 길에 해산물을 가져오는 서비스도 실증할 방침입니다.
더 나아가서는 바지락이라든가 소라든가 같은 이런 그 지역의 특산물 이런 부분들을 배송을 통해서 지역경제 활성화에 이바지할 것으로 봅니다. 실증 테스트베드 유치를 통해서 사 차 산업혁명을 선도하는 도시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할 계획으로 있습니다.
현재 드론을 통해 한 번에 최대 오 킬로그램까지만 배송할 수 있는데 업체는 더 큰 드론을 활용해 배송 가능 중량을 최대 이십 킬로그램까지 늘릴 계획입니다. hellotv뉴스 정호석입니다.